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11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3년 6월 19일 대검찰청에 15년이 지난 광주 5.18 사태를 조작하여 우리의 공수부대를 살인 집단으로 만들어 역적을 영웅으로, 영웅을 역적으로 만들어 자유민주주의 나라를 좌익들이 이끄는 나라로 만든 사건의 주범 당시 안기부장 권영해와 당시 파견검사 홍준표를 피고로 위증죄로 고발하였습니다. 어제는 그 고발한 내용의 진행상황이 아직 심의조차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 확인차 대검과 중앙지검에 방문하여 확인 결과 진짜로 심의조차 진행되지 않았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규정 위반 사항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2주 이내에 보고치 않으면 접수를 받지 않는다는 규정을 만들어 놓았지만 그들은 이를 어기고 있습니다. 필자는 1인 시의 행태로 이를 진행하려 하였으나 이들의 행태를 보면 이 같은 행위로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집단적 행동으로 우리의 염원을 윤석열 정권에게 보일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애국동지 여러분들께 이 사실을 알리게 소식을 전합니다. 5.18 사태와 부정선거 해결 없이 대한민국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음을 자각하고 이를 추진할 수 있는 기구를 존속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부정선거 방지 조직과 연계하여 조직을 확장하여야 할 것입니다. 물론 기존 5.18 사태 해결 기구가 만들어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 자격 요건이 되지 않는 자가 해를 이끌고 있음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나갈 방향으로 가지 못하는 경우를 보아왔습니다. 필자는 동지 여러분들을 규합하여 돌아올 다리를 불태우고 오직 전진만을 위하여 모든 역량을 걸 것을 천명합니다. 성경에 살려고 하는 자는 죽을 것이요 죽기로 하는 자는 살 것이라는 말씀을 근거억저까지 실천하며 끝까지 갈 것입니다. 뜻을 같이 하기를 원하는 분의 연락을 바랍니다. 나라를 살리는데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회원이며 회장입니다. 연락처는 본판에 이메일과 주소와 같이 기록해 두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